저는 어려서부터 기도했습니다. 진정한 신이 누구십니까? 수많은 종교가 선을 가르치고 자기들이 옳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물었습니다. 당신은 도대체 누구십니까? 저는 누구를 믿어야 합니까? 하지만 아무런 응답이 없었습니다. 시간이 지나서 가족 중 한 사람이 많은 피를 흘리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너무나 가슴 아픈 일이었습니다. 장례를 마친 며칠 후 하늘에서 한 말씀이 제 마음에 들려왔습니다. 피 흘림이 없는 즉 죄 사함이 없느니라. 그때 깨달았습니다. 오랜 시간 물어왔던 그 질문, 주님은 누구십니까? 그에 대한 대답이었습니다. 우리를 위해 피를 흘리신 분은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자신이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수많은 사람 중에 우리를 위해 피를 흘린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아무리 선하고 아무리 아름다운 가르침이라고 해도 예수님이 빠지면 모든 것이 빠진 것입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분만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피를 흘리신 분이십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음이라. 하나님의 영은 이것으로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라. 그가 세상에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